비행기 와, 비행기 와. 제주공항 근처에 있는 제주시권 숙소 다섯 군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 군데는 직접 숙박해본 곳이고요. 두 군데는 프로젝트 때문에 직접 취재했던 곳입니다. 다섯 군데 모두 제가 직접 가본 곳입니다. 늦게 제주도에 도착하거나 일찍 비행기 타야 할 때 소개해드리는 제주공항 근처 숙소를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성비 호텔, 브랜드 호텔, 컨셉 있는 호텔, 에어비앤비까지 소개해드리니까 취향 맞춰서 한번 골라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제주공항과 담벼락을 공유하고 있는 팜파스호텔 제주에 다녀왔습니다. 저는 아고다에서 사만 원대로 예약하고 현장 결제했습니다.
결제 먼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 조식 있어요?
저희가 조식은 운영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 운영하지 않아요?
오 층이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 나는 활주로view를 원하는데 바다view를 주신 것 같아. 오, 아, 거울, 거울. 아하, 여기가 ocean view네요. 바다도 보이면서 활주로도 보이는 그런 view인 것 같아요. 어, 비행기 와, 비행기 와. 비행기 오는 거 보이세요? 오, 하얀 데가 바다다. 저 봉우리 같은 거 도두봉이에요. 키세스존으로 유명하고 그 도두봉 바로 아래가 무지개 해안도로로 유명하죠. 거기서 사진 찍으러 많이 가요. 근데 활주로 view도 또 흔한 게 아니니까 재밌네. 마음에 든다. 아, 거울이 너무 많아. 왜 이렇게 거울이 많냐고. 네, 커피가 깔끔하게 이거 잘 씻으셨네요. 그리고 여기 물이 있겠지? 아쉽게도 이 집은 조식이 없고 자판기에 뭐 컵라면 이런 게 있더라고요. 신발 있고 이렇게 있고 비누 있고 수건은 작은 거 두 개, 큰 거 하나? 아마 큰 거는 더 필요하면 요청하면 줄 것 같아요. 화장실 페인트가 이게 좀 아, 그런 아쉬운 점이다 뭐 누가 그렇게 썼던데 여기도 치아 칫솔은 없습니다. 그리고 일 회용은 아니고 한 이 회용 정도? 베스 스폰지가 있네요. 비슷비슷하면서도 또 조금씩 조금씩 달라요. 그죠? 침대 사이즈는 좀 큰 것 같아요. 킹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와이파이는 그냥 잡히네. 이 구석 쪽에도 콘센트가 있어요. 조금 있으면 자매국수 브레이크 타임이 끝나는데 자매국수를 가서 먹을까? 아니면 백종원 아저씨 짬뽕집에 갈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공항에 일찍 가야 되거나 공항에 늦게 도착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이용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비행기 view가 은근히 또 중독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나가서 비행기 내려오는 거를 계속 보게 되면 또 이것도 은근 재밌다. 뜬다 뜬다.
어, 저렇게 뜨는 모습을 보면 뭔가 대견해. 음. 바로 옆이야. 그러니까. 어, 여기 비행기 또 한 대 들어온다. 저녁 먹으러 나가는 길에 일 층 로비 간단히 둘러봤습니다. 소파가 있고 컴퓨터 한 대가 있어요. 그리고 음료 자판기, 컵라면 자판기가 있는데요. 가격이 괜찮더라고요. 칫솔 치약은 데스크에서 구매할 수 있고요. 주차장 앞 해안도로에는 씨유 편의점도 있습니다. 잠을 너무 잘 잤어요. 제가 어제 되게 오랜만에 맥주를 마셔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아침은 어떤가? 안개가 내려오기 시작하더니 엄청 심해, 심하게 내려왔네요. 한치 앞이 안 보이겠는데? 맑으면 좀 걸어볼 텐데 습도가 너무 심하네. 내가 게으른 거지 뭐. 네, 그러면 저는 또 갈게요. 잘 쉬다 갑니다. 팜파스호텔 제주는요, 제주공항 옆에 있어서 첫 비행기 출발이나 늦은 비행기 도착일 때 이용하기 좋고요. 독특한 활주로 view와 용담 해안도로 ocean view가 좋았습니다. 비행기 소음이 걱정될 수 있는데요. 어차피 자는 시간에는 비행기도 뜨지 않기 때문에 잠도 잘 잤어요. 조식이 없었는데요. 근처에 맛집이 워낙 많다 보니까 무리해서 조식을 하는 것보다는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깔끔하게 실속 있게 운영하는 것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라마다 제주 시티홀에 다녀왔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봄, 가을에 주최하는 숙박 세일 페스타 혜택으로 다녀왔는데요. 제가 이번에 다녀온 라마다 제주 시티홀은요, 보통 십만 원 내외인데요. 이번 숙세페에서 더블룸 할인가 팔만 천오백십 원, 이중 현대카드 프리비아에서 숙세페 삼만 원 쿠폰을 받았고요. 현대카드 자체적으로 삼 퍼센트 할인 또 받고 제 포인트 구천구백구십 원 사용해서 실제 제가 결제한 금액은 삼만 구천구백칠십오 원이었습니다. 정가 대비 오십 퍼센트 이상 할인된 가격으로 다녀온 셈인데요. 과연 숙박 세일 페스타가 그 이름값을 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음, 음, 나는 이 큰 테이블이 아주 마음에 든다. 웰컴. 뭐지? 어머, <laughs> 세상에. 와, 이런 방도 있구나. 호텔 벽. 호텔 안쪽을 보는 view가 있다는 거에 지금 적잖이 놀라긴 했는데, view가 별로 안 좋으면 그냥 창문을 닫고 있었는데 아예 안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좀 서운한 마음이 드네. 잠 잘 자겠네. 해 뜨는 거 안 보여서. 또 갑자기 긍정회로를 돌리고요. 에어컨을 좀 틀어야겠어. 생각보다 오늘 덥네요. 치아 칫솔은 없어요.
빗이랑 뭐 이런 거 있고, 코엔자임 큐텐이야. 와, 젊어지겠는데? <laughs> 옷걸이 있고. 처음 보는 물이다. 화로방 모양으로 생겼어, 물이. 귀여운데? 이거 어디서 이런 물이 나와? 컨센트 이렇게 많아서 나는 마음에 들고 그럼 됐지 뭐. 침대 옆에 있어서 좋고. 셀프 체크인을 했거든요. 근데 이거를 가지고 가면 여기 일 층에 카페에서 음료를 한 잔 준대요. 이게 녹차고 커피. 어, 객실 방문 시술 이런 것이 있구만. 여긴가? 여기로 올라가나. 아홉 시. 아, 여긴 코인 세탁실이고. 아, 도대체 하늘 정원이 어딨어? 되게 무섭다, 근데. 밖으로 나갈 수 있어? 아, 호텔에 하늘 정원이 있다고 해서 올라가 보면 대부분 담배 피시는 분들을 만나더라고요. 날씨가 안 좋아서 바다가 예쁘지가 않네요. 이 아래로 쭉 내려가면 시청 있고, 길 건너에는 법원이 있고, 진짜 여기는 시티예요, 시티. 피트니스 이렇게 꽁꽁 숨겨놨다고? 덤벨 좀 있고 바벨은 없네. 아, 함덕에서 피트니스 했어야 되는데 운동하다가 누구 나타나면 너무 무서울 것 같아. 호텔에서 식음료, 연회장, 헬스장 같은 것들은 실제 편의시설이기도 하지만 별 몇 개를 다느냐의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호텔에 따라 이런 부대시설이 진정 실효성 있는 곳도 있지만 약간 형식으로 마련해 놓은 곳들도 있더라고요. 라마다 제주 시티홀의 부대시설들은 후자에 해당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일 층 로비는 아기자기하게 예뻤고요. 일 층의 조식당과 함께하는 카페는 조식당 운영 시간에 맞춰서 오전에만 운영을 하더라고요. 호텔 바로 옆에 할리스 카페가 있어서 그리 아쉬울 것은 없었습니다. 일 층에 편의점도 있는데 호텔과 연결된 출입구는 막아놓았기 때문에 바깥으로 나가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여행자를 위해서 일 층에는 포토존도 있었고 브랜드가 있는 캐주얼한 가성비 호텔 정도의 분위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이거면 아주 충분할 것 같아. 충분하고 산뜻할 것 같아. 네, 헐리스에 가가지고 요 스콘, 요거 크림치즈 스콘이래요. 키오스크 셀프 체크인 해가지고 커피는 공짜로 받았고 슬기로운 아침밥. <laughs> 오, 되게 부드러워. 일단 딸기잼 하면 뭐 말모 말모 너무 맛있지. 아침에 샤워를 했는데요. 이 객실의 치명적인 단점을 발견했어요. 수압이 너무 약해. 이게 확 물이 막 철철 해가지고 진짜 샤워한 <laughs> 느낌이 나야 되는데 그 느낌이 안 나. 물이 쫄쫄쫄쫄쫄쫄 나와요. 음, 수압이 너무 약한데? 그리고 또 하나는 드라이기가 또 너무 약해요. 사실 라마다 정도 되면 드라이기 저건 좀 너무했다 싶게. <laughs> 호텔이 크다고 해가지고 다른 시설이 다 좋은 건 아니에요. 물론 처음에 초기 투자를 세게 빡 해놓고선 그러고 나서는 더 이상 리뉴얼이 없는 호텔들도 되게 많거든요. 아, 하루 잘 쉬었고 체크아웃 합니다. 잘 쉬고 갑니다. 라마다 제주시티홀은 공항에서 가까운 제주 시내 한가운데 있는 호텔이기 때문에 여행 첫날이나 여행 마지막 밤에 이용하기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글로벌 브랜드이다 보니까 브랜드를 믿고 찾아오는 외국인 여행자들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아, 주차장에 이렇게 휴지 줍는 모습 처음 보네요. 이렇게, 이렇게 관리를 하시네요. 깔끔하게. 동문시장 앞 시내라서 주차장이 없을 줄 알았는데 여기 뒤로 이렇게 주차장이 있네요. 뭐 이렇게 흙 바닥이지만 주차장이 있다라는 거에 아주 놀랐고요.
이백십 호 가시고 결제는 다 보였습니다.
네. 네. 오, 이렇게 그냥 사용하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서 커피 팔거나 이러진 않고.
네, 판매는 아직 안 하고 있어요.
음, 와, 최고다. 와, 천구백칠십 년 대동여왕. 아, 근데 느낌은 천구백 년대 초로 온 것 같아요. 아, 완전 흥분했어. 너무 좋다. 제가 레트로의 끝판왕 온돌방으로 예약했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렇게 생겼어요. 완전 기대 기대. 아, 어떻게 하는 거지? 이, 이, 이렇게 하는 건가? 와우. 이거 봐라, 이거. 안 갖고. 어, 이거 보세요. 우와. 아니, 사진만 보고 이렇게 미닫이 문이라서, 어, 그러면 보안이 어떻게 되지 했더니 밖에 이렇게 문, 문이 있고, 이렇게 미닫이 문이 있어요. 와, 무슨 료칸에 온 것 같아. 어, 여기 이렇게 장이 있고, 아, 나 미치겠다. 흥분 맥스. 주차장에서 차를 대고 있으니까 휴지 저-, 줍고 정리하시던 분이 데스크에다 말했나 봐요. 손님 왔다고. 그러니까 밖으로 마중을 나오셨더라고요. 이야, 짠. 어, 어저께 저녁부터 되게 설렜어요. 여기 올 생각에. 어, 뜨뜻하게 올리고 좀 지져야겠어, 오늘. 이거 보자.
뭐, 음, 이것 봐, 이것 봐. 난리 났어. 장난 아니야. 밖에는 뭐가 보일 리는 없어요. 여기는 시내 안쪽이고 옆에 건물이 하나 더 있더라고요. 아, 와, 와, 이 느낌 좋은데? 오, 저기 뒤에 또 무슨 건물이 옛날 이 레트로, 그리고 이쪽 편, 그러니까 대동호텔이 이렇게 연결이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엄청 큰 호텔이었던 거야. 삼 층에서도 연결이 되더라고요. 이제 온돌방 하셨냐고 다시 한번 확인하시더라고요. 온돌방 별 안 좋아할 것 같이 생겼나 보지? 어, 근데 이 뒤에 또 집도 옛날식 집이에요. 자, 안거리, 밖거리, 그, 그, 제주도 전통가옥의 구조를 갖춘, 어, 한 칠십 년대 집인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왠지 빈집인 것 같아. 그러면서 감나무도 하나 있어. 그리고 뒤쪽으로 텃밭도 있어. 와, 이 집도 되게 부잣집이었다. 이게 이 안이 성안이라고 해가지고 여기가 원래 전통적으로 여기 엄청 부자 동네예요. 옛날로 치면. 재밌어, 재밌어. 재미죠, 재미죠. 음, 만약에 잠그고 싶으면 네, 이렇게 잠그면 돼요. 아, 이거는 아직 이제 작동하는 건가? 뭐 티비 리모컨도 여기 달려있다고? 아, 그런 건 아니겠지. 이거는 옛날 시설일 때 그 컨트롤인 것 같고, 여기에 다시 새롭게 한 건 중앙도, 어야, 메인, 전등. 느낌 있어, 느낌 있어. 프론트. 어머, 그리고 여기 인심 좋다. 시내 전화해도 되나봐. 너무 귀엽다. 물이 두 개 있어요. 하하. 냉장고 근데 정말 잘 닦아 놓으셨다. 여기 지금 성에 낀 거 하나도 없잖아요. 근데 어쨌든 이게 옛날 냉장고인 게 조그만데 이게 다 있어. 야채칸이랑 <laughs> 냉동실까지 다 있어. 그러니까 요즘 나오는 조그만 냉장고들은 이렇게 안 하거든요. 그냥 다 생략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형식적이지만 야채칸까지 있는 이 미니 냉장고, 이 냉장고 진짜 탐난다. 아, 너무 귀엽다. 별게 다 탐나죠, 제가. 보이나? 안 보이나? 한번 꺼내볼까? 네. 이 안에는 메밀차 두 개하고 커피 두 개가 있어요. 와, 이것 봐. 콘센트. 와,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다잉. 음, 그래. 콘센트가 옛날 집이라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해놨어. 네, 여기 와이파이도 있습니다. 헤어 드라이기 여기 있구나. 예, 남자들은 이런 거, 요건 거를 쓰나 보더라고. 제가 소문 듣고 왔지요. 청소를 너무 잘해서 오래된 곳인데도 되게, 어, 칭찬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제가 낡은 호텔 몇 군데 가봤잖아요. 근데 참 청소 진짜 잘 해놓으셨네. 이게 오래돼가지고 색깔은 좀 누래졌지만 이 뽀득뽀득 닦은 느낌이 있지 않아요? 카메라로도 전달이 되네요. 반짝반짝. 아, 깨끗하다. 깔끔하게 해놓으셨다. 그래, 주차장에서 휴지 줍는 거 보고 알아봤다니까? 그리고 오늘은 욕조에서 반신욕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잘 됐다. 샴푸하고 비누하고 있네요. 이거 진짜 엄마가 열심히 닦은 그 느낌. 이게 여기서 컨트롤 하는 게 아니라 이건 아마 옛날에 중앙에서 올려주는 거래요. 그래서 여기 따뜻하게 불 넣어주시겠다고 하셨어요. 나 왜 이렇게 신났니? 네, 이런 공간이 있어. 아, 발뮤다 토스터기랑 오븐은 너무 신선한데? 나가는 길에 일 층 바였던 공간에 다시 들러보았습니다. 호텔의 역사가 느껴지는 깔끔하고 군더더기 없는 이 장소가 제 눈에는 너무 좋더라고요. 내가 마치 오래된 흑백 영화 속에 들어온 느낌이 들었어요. 와중에 발뮤다 토스터기, 전자레인지, 무선 전기주전자와 브리타 정수기는 너무 반전 아닌가요? 클래식한 음악이 흐르는 클래식한 공간이었는데요. 혹시나 저작권 때문에 영상으로만 보여드립니다. 아, 이거 너무 예쁘다. 네, 별관 구경도 한번 해보자. 편집촌으로 바로 나갈 수가 있네. 이제 그 열쇠를 꺼내야지. 눌러주고 잠가야 된다는 거. 또 굉장히 잘 쉬었고요. 호텔을 해온 노하우가 딱 있는 것 같아요. 짬은 무시 못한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깨끗한 청소 상태. 이 환기 시스템도 너무 잘 돼 있어요. 이 호텔 자체를 즐기는 게 굉장히 즐거웠어요. 아, 너무 힙해, 너무 힙해. 나가보겠습니다. 저는 좋아하는 일 층 공간에서 아침으로 스프 하나를 먹었습니다. 어쩌다 보니 사장님과 대화를 하게 돼서 호텔 이야기를 더 들을 수가 있었어요. 대동호텔 일 층에는 갤러리가 있는데요. 큐레이터인 누님이 운영을 하신다고 합니다. 저는 이곳을 아고다에서 평일 예약으로 제가 가진 할인 쿠폰 사용을 하고 사만 육천사십 원에 다녀왔습니다. 단순히 제주 시내에 있는 오만 원대 가성비 호텔이라고만 말하기에는 너무나 힙하고 이야기도 많은 곳인데요. 대동호텔은 그 자체가 여행이자 체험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세월의 변화에 따라 적응하면서도 원래 가지고 있던 것을 잘 관리해 주신 사장님께 감사한 마음이 절로 들었습니다.
오래되고 낡아서 버리고 싶은 순간이 분명히 있었을 텐데 착실히 관리해 주신 덕분에 지금은 어디 가서 구할 수 없는 귀한 것들도 많았습니다. 숙소로서의 대동호텔은요, 세월이 느껴지는 레트로 감성 그 자체였어요. 시설, 설비, 소품까지 그동안의 역사가 다 들어있는 이색 호텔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역시 청소는 배신이 없는 법이죠. 시설은 낡았지만 깔끔한 청소 상태가 좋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문 열고 나가면 동문시장, 산지천, 칠성통, 탑동 등 맛집, 카페, 박물관과 유적도 있고요. 놀거리 많은 제주 원도심에 있다는 것도 좋았습니다. 여행 마지막 날에 이곳에 묵으면서 동문시장 가서 기념품도 사고 야시장 불쇼도 보고 펍도 가면 괜찮지 않을까 하고 추천을 해봅니다. 이곳은 제가 워케이션 호텔로 취재했던 곳인데요. 더 제이드 호텔 앤 카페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감성과 깔끔한 객실이 특징인 더 제이드 호텔은요, 동문시장 앞, 앞서 소개한 대동호텔 건너편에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에 오픈했던 옥림장 여관을 도시재생사업의 일환으로 리뉴얼한 호텔입니다. 대동호텔이 되도록 옛 모습 그대로 유지하는 쪽이라면 더 제이드 호텔은 외관과 객실 모두 깔끔하게 현대식으로 리뉴얼을 하되 곳곳에 옥림장 시절의 흔적을 잘 살려둔 호텔입니다. 제주 워케이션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호텔인데요. 일 층 카페 공간과 함께 회의 공간 등 공유 오피스 기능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옥상 루프탑은 시원하게 제주 구시가가 내려다 보이고 한라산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루프탑에 마련된 공용 공간에서는 동문시장에서 사온 음식을 먹는다던가 놀이시설도 이용할 수 있고요. 주류와 음료도 판매를 합니다. 가격대는 보시는 것처럼 현재는 육만 원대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또 비수기에는 또 사만 원대까지 가격이 많이 저렴해지기도 합니다. 가성비 숙소라서 장기 투숙 여행자에게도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만약에 차를 가져간다면 미리 연락해서 주차 공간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타오하우스는 에어비앤비 슈퍼호스트입니다. 도두봉 아래 무지개 해안도로에 자리 잡고 있는 독특한 구조의 주택인데요. 주인장의 맥시멀리즘을 만끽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출판사 대표이신 여자 사장님은 거실과 방에 책을 가득 채웠고요. 건축가인 남자 사장님은 카메라 등 취향이 드러나는 빈티지한 소품 등으로 공간을 채웠습니다. 티룸, 작가의 방 등 컨셉룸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디귿자형 집의 일 층 외부 공간에는 작은 수조도 있습니다.
루프탑에서는 남쪽으로는 한라산을, 북쪽으로는 제주도 바다를 조망할 수 있습니다. 남자 사장님이 운영하는 커피 로스팅 체험이 인기가 많은데요. 숙박 손님이 아니어도 에어비앤비를 통해서 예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객실은 비수기 육만 원대, 성수기 칠만 원대이고요. 네이버 검색을 통해서도 평점도 확인하고 예약도 할 수 있습니다. 제주 시내 숙소는 제주 여행의 시작과 끝에 묵어가기도 좋고 시외버스 등 교통이 좋아서 뚜벅이 장기 여행자나 워케이션 하시는 분들에게도 좋습니다. 또 비즈니스 트립 오시는 분들도 제주 시내에 숙소를 잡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즘 제주도가 비싸다라는 말을 듣기도 하지만 숙소는 조금 예외라고 생각해요. 호텔이 많이 몰려있는 만큼 잘 살펴보면 가성비 좋고 깔끔한 숙소도 많은 편이거든요. 물론 비싸고 그만큼 좋은 곳도 많지만요. 여행 예산이나 취향에 따라 선택도 달라지겠죠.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른 영상에서 또 올게요. 안녕!